십억 분의 일 미터를 들여다보는 나노 테크놀로지. 보이지 않는 세계를 정복한 이들이 있다. 세계 속에 우뚝 선 그들만의 경쟁력은 무엇일까? 인천의 한 고등학교. 이곳에 묘한 차량이 나타났다. 그 이름하야 찾아가는 나노트럭. 게다가 난데없이 변신을 시작하는데, 아니 설마 트랜스포머 트럭이라도 되는 것일까? 그 안엔 용도를 알 수 없는 장비들만 가득하니 대체 무엇에 쓰는 물건인가요?
에이에프엠 관련된 이제 장비들인데요. 이렇게 측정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세부 다 장비들입니다.
근데 에이에프엠이 뭐죠?
그 간단히 말씀드리면은 원자 현미경입니다. 그 지구 크기의 한 약 일억 분의 일 정도가 어, 한 지름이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사과라고 보시면은 그 사과의 일억 분의 일까지. 그러니까 실제 크기는 머리카락의 한 백만 분의 일 정도까지 측정이 가능한 현미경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최첨단 원자 현미경 살펴보려 학생들이 모여드니 그야말로 인기 만점. 고교생을 대상으로 한 과학체험 행사라는데,
저는 파크시스템즈의 새로운 피 이승현이랍니다. 반갑습니다. 그 옆에 계신 분은 이제 저희 파크시스템즈 이제 엄정영 과장님이라고 해서 그 과장님이십니다. 혹시 뭐 샘플 자기가 뭐 찍어보고 싶은 거 있다 하시는 분 계세요? 그러면 지금 이게 장비가 한 대밖에 없으니까 어, 다 마시고 세 분만 저희가 하기 위해서 장기 자랑을 할 거예요. 좀 나와주세요.
세 분 나왔어요, 세 분.
세 분 거기서 또.
원자 현미경으로 들여다보고픈 건 많지만 장비는 딱 한 대뿐. 일단 경쟁자들부터 제쳐야 할 텐데,
자, 그럼 지금부터 장기 자랑 시작할 건데요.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자.
여기에서 뽑혀야만 원하는 걸 볼 수 있다는 말씀.
일 학년 구 반 반장 지성아예요.
특명, 장기자랑으로 관객을 사로잡아라. 슬슬 웨이브로 시동을 걸자 환호성 터져나오고 눈치코치 볼 것 없이 일단 흔들고 보자. 하지만 좌중은 충격과 경악의 소용돌이. 점점 더 망가지는 소녀들, 한술 더 떠 진상 댄스까지 등장했으니 어, 보는 내가 더 부끄럽다.
자, 여기 위에 샘플을 올리게 되고 네. 이게 이제 샘플을 이렇게 움직여주는 거예요.
어쨌거나 목표 달성! 원자 현미경에 꽃잎 샘플을 장착해서 관측에 나섰다.
자, 이게 아까 제가 보여준 탐칩이 이제 꽃잎 표면에 닿을 거예요. 꽃잎 표면 가서 이제 꽃잎 표면을 스캔을 하면서 이미지를 얻게 될 거예요. 자, 이게 꽃잎 표면이에요. 신기하죠?
그동안 몰랐던 세계가 눈앞에 펼쳐지는데
꽃잎이 이렇게 울퉁불퉁하게 생긴 건 알았는데 이렇게 생길 줄 몰랐죠.
네. 수천만 배의 배율로 들여다보면 미세한 구조까지 알 수 있으니 이렇게 측정한 결과는 나노산업 핵심인 반도체, 하드디스크는 물론 생명공학 연구에까지 활용도가 무궁무진하단다.
되게 좀 들쑥날쑥한 거 보여요.
원자 현미경을 보기 위해서 다른 학교 학생들까지 이곳을 찾았는데
보이죠? 저게 디브이디고 이것도 봤어요?
네.
이거 뭔데요?
결국
어휴, 똑똑하네.
너나 할 것 없이 미래의 과학자들이다.
지금 키스트 주관으로 해서 저희 회사를 포함해서 두 업체가 지금 그 행사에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어, 실제 기자재 기부라든지 이런 부분의 그 측면도 있고요. 미래 그 과학자를 꿈꾸는 학생들에게 유용하고 이렇게 보탬이 될 수 있는 시간이 됐으면 하는 바람에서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원자 현미경 한 대가 수억 원이 넘기 때문에 좀처럼 접하기 힘들다고.
장비가 워낙 고가 장비이기 때문에 그 참 정말 큰 그 결심을 해주신 거예요. 그래서 아이들한테 꿈을 주겠다. 아이들한테 나노과학자의 꿈을 주려고 큰 마음을 먹고 해주신 것이라서 저희는 너무너무 감사해요.
과학기술 지식 나눔과 교육기부 실천의 일환으로 나노과학 특강과 실험을 진행하는 것.
걔네들이 성장될 때 이게 스텝을 가지고 성장을 해요.
원자현미경과 전자현미경을 실은 버스가 전국 칠 개 지역 십육 개 학교를 순회할 예정이다.
태양전지.
아, 태양전지.
태양전지.
어, 평소에는 잘 볼 수 없는 것들인데 이렇게 체험하게 돼서 재밌었어요.
과학에 대한 흥미가 좀 생겼어요?
아, 원래 흥미 많았는데, 과학.
많았는데.
네. 앞으로 더 많이 흥미를 가지고 열심히 공부하려고요. 어, 너무 좋고요. 어, 막 생명공학 이런 거에서 너무 잘 쓰일 것 같아서 완전 신기해요. <laughs>
당신 선생님 어때요?
선생님이요? <laughs> 잘생겼어요. <laughs> 그건 아닌 것 같아요. <laughs>
덕분에 과학에 한 걸음 더 다가간 기분이다. 차세대 첨단 산업의 허브로 자리 잡고 있는 광교 테크노밸리. 한국의 실리콘밸리를 표방하는 이곳엔 최첨단 연구 클러스터가 조성돼 있다는데, 원자현미경을 생산하는 기업 역시 광교 테크노밸리 안에 터를 잡고 있다.
이 카메라는 그냥 우리가 쓰는 그 엑스이 백 같은 데서 쓰던 카메라.
예, 맞습니다.
음,
카메라도 상관없이 그냥 실험을 할 때, 예.
산업용에서도 많이 사용되고요. 산업용에서는 이제 반도체 쪽에 아주 고해상도를 요구하는 이미지를 하는데도 많이 사용되고 있고요. 또 지금 제가 보여드린 이 현미경은 엑스이 바이오라는 현미경으로서 그 살아있는 세포의 표면 관찰 및 살아있는 세포의 그, 그 아이온 통로 관찰, 그런 관찰을 할 수 있습니다.
원자현미경은 누가 개발한 겁니까?
저희 대표님이십니다.
뭐 제가 스탠포드의 대학원생으로 있을 때 그 그룹에 있던 여러 사람들이 참여한 프로젝트죠. 제 지도 교수님 비롯해가지고 동료 학생들 또 visitor로 와 있던 아이비엠 리서처들, 예, 함께 개발을 했고, 제가 운이 좋게도 그거를 졸업한 다음에, 졸업하고 그 이듬해, 에, 그거를 제품화해서 팔자, 아, 그러기 위해서 회사를 차렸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최초로 원자현미경을 commercialize, 제품화한 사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미국에서 약 십 년간 축적한 기술과 데이터를 바탕으로 지난 구십칠 년 벤처기업을 창립했고 나노 계측 분야의 한 획을 긋게 되었다. 원자현미경의 개발, 제작, 판매는 물론 품질 관리에도 총력을 기울이고 있으니 기술 지원팀의 안정훈 주임은 원자현미경의 사용 교육까지 담당하고 있다. 복잡하고 섬세한 정밀기기인 만큼 숙련된 조작은 필수라는데.
이 실리콘 위에 실리콘 oxide가 올라가 있는.
아, 아, 여기 말씀하시는 거죠?
네, 그거랑 선이랑 맞출 때 어떻게 하는 게 가장 최적의 조건인가요?
예. 예. 아, 저희가 이제 sensing을 하는 거는 이제 실제로 이 진폭을 측정하는 게 아니라 진폭의 기울기를 측정하는 건데요. 그래서 진폭의 기울기가 가장 급한 곳이 가장 그 민감한 부분이라고 보고, 그 가장 민감한 부분에서 측정을 해야지 그 피드백이 가장 잘 된다고 보거든요.
팁이 부러지거나.
오늘의 고객은 인근 대학의 학생들.
처음에는 저희 나라에서 만든 제품인지 몰랐어요. 그랬는데 이게 저희 나라 제품이란 걸 알게 돼서 놀라기도 했고 또 측정을 했을 때 타 제품에 비해서 측정도 잘 되고 그래서 되게 좋은 회사 제품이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제품은 원자현미경이라고 해서요. 예, 광학현미경이 잴 수 없는 아주 작은 샘플도 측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이제 머리카락의 만분의 일 정도 사이즈의 샘플도 측정이 가능합니다. 저희는 그 렘스라는 공정을 통해서 캔틸레버라는 걸 만드는데요. 탐침으로 샘플 표면을 더듬는 겁니다. 그래서 그래서 그걸 느껴가지고 아, 표면이 어떻게 생겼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동안 전량 수입에 의존하던 정밀 계측 및 나노 영상기기 국산화에 성공. 이제는 글로벌 강소기업으로 발돋움했다.
이백억 원 정도 되고요. 그러니까 그 중에 팔십 퍼센트인 해외 매출이 어, 거의 한 백육십억 원 정도 되는 거죠. 이 회사가 전 세계 원자 현미경의 한 오 퍼센트의 시장 점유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팔십 퍼센트에 달하는 국내 시장 점유율에 비해 해외 시장에서 보다 높은 성장 가능성을 가지고 있는 셈인데. 아침 출근 시간? 그런데 사무실을 지키고 있는 건 한 사람뿐?
Yeah, he's already here.
저기요, 다른 직원들은 다 어디 있나요?
아, <laughs> 네, 저기 여- 대부분 아홉 시에서 열 시 사이에서 대부분 어, 회사 들어오고요. 네, um, flex time?
음,
Flexible time? 그, 그런, 그런 문화라서. So, uh, I guess moving on, um, we want to uh, just ask um, uh, how the meeting went, went on with uh, Hitachi G S T.
미국에 있는 직원들과 화상회의가 한창인데 현지 지사를 주축으로 해서 해외 시장 공략에 나섰다.
어, 일정에 차질은 없으세요?
재미교포인 변상협 대리는 글로벌 영업에 없어서는 안 될 인재라는데.
아, 예, 한국에 어, 오고 싶은 이유가 다양했고요. 근데 그 중에 하나는 이제 이 회사 오기로 한 이유였습니다.
어, 전에는 어떤 일을 하셨어요?
아, 저는 그, 어, 미국에서 어, 그 프랑스 그 화장품 회사, 그 대기업인데요. 어, 저는 이제 제 개인 일만 하고 그 제품 개발만 직접 이제 연구소에서 만드는 것만 하는데요. 영업부에서는 이제 영업하고 마케팅부에서는 이제 해외 가서 출장 가서 고객을 직접 만나고 그 제품의 개발에 대한 그, 어, 어, 필요를 이제 직접 물어볼 수 있으니까 그 재미가 따로 있어요.
그런데 오후가 되자 조용했던 회사가 갑자기 술렁이기 시작한다.
네, 그럼 지금부터 파크시스템즈 슈퍼스타 P 공개 오디션, 저희 회사 홍보 유씨씨 제작을 위한 공개 오디션을 시작하겠습니다.
요즘 인기인 공개 오디션 프로그램을 벤치마킹했으니 사원들도 덩달아 신이 났는데, 아니, 뭘 보여주시려고 이렇게 무게만 잡으시나요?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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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나! 아니, 평소에 알던 그 모습이 아니에요! 젊음과 끼로 똘똘 뭉친 사원들. 그동안 갈고 닦은 솜씨를 유감없이 발휘하니, 어휴, 언제 이런 걸 다 배우셨대요. 그냥 이 길로 쭉 나가셔도 되겠어요. 아우, 아우, 너무 도발적이신 거 아니에요?
수면서 육 대 는 반응이라 제가 네, 팔 점을 드리겠습니다.
개발부서의 지효진 씨 부탁드립니다.
열화와 같은 성원과 함께 등장한 이 여인. 어째 너무 얌전한 것 같기도 한데. 어, 올라리? 갑자기 긴 생머리 휘날리며 백팔십 도 돌변하니? 아우, 다들 쓰러집니다, 쓰러져. 와, 정말 이효리가 따로 없네요. 이제는 급기야 심사위원을 일 대일로 공략하고 나섰는데, 어때요? 이래도 떨어뜨리시겠어요? 점수 좀 팍팍 주세요.
이번에는 성역이에요. 감히 인정할 수 없는, 예, 그 누구도 인정할 수 없는 점수 구 점을 드려야죠.
십 점 만점에 칠 점.
네, 다음은 자, 기다리고 기다리시던 저희 파크 시스템즈의 슈퍼스타 지에스엠의 쌤!
이? 쌤? 아하, 변상협 대리님! 헉, 어머나, 헉, 어머나, 어머나. 와우, 이 절도 있는 동작? 지금까지 봐왔던 춤과는 차원이 다르다. 동작 하나하나에 다들 넋을 잃었는데, 와우, 팝핀에 비보잉에, 어, 나 정말 반해버릴 것 같아요. 변상협 대리 일명 쌤은 알고 보면 영화배우. 인도에 갔다가 발리우드 영화에 캐스팅돼 출연한 적도 있다 하니 정말 범상치가 않은데.
그러면 결과를 발표하겠습니다. 자, 이번 파크 시스템 슈퍼스타 P 공개 오디션 회사 홍보 유씨 제작을 위한 슈퍼스타 P 공개 오디션 승자는 쌤입니다.
네, 이럴 줄 알았어요.
저희 그 사원의 특출난 사원의 재량과 끼를 이용해서요. 어, 저희 회사 홍보 유씨씨를 제작할 예정입니다.
놀 땐 열심히 놀고 일할 땐 더 열심히. 언제 그랬냐는 듯 다들 업무 삼매경에 빠졌으니, 아니, 이분들이 정말 아까 그분들 맞나요?